안녕하세요. 제1회 서울국제음식영화제 홍보대사를 맡은 홍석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살면서 가장 사랑하는 두 가지가요, 바로 음식과 영화입니다. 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즐길 수 있는 그런 행사가 제1회 서울국제음식영화제인데요. 이 영화제의 홍보대사로서 저만한 사람이 없다고 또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? 저 홍석천에게 음식이란 사실 저를 다시 일으켜준 든든한 버팀목 같은 거죠. 사람을 좋아하고 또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고 소통을 좋아하는 제 성격대로 제가 가장 힘들 때 배우의 꿈을 약간 접어야 될 때 내가 과연 배우 말고 다른 일을 어떤 걸 좋아하고 사랑하고 있을까라는 고민이 있었어요. 그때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싶다, 거기에 또 음식과 함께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레스토랑을 시작했었는데, 그렇게 소통과 사랑의 공간을 만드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. 그렇게 된 게 벌써 13년째네요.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, 그리고 또 그러한 저를 이해해 줄 수 있는 그 소통의 해방구 같은 느낌이어서 지금까지 잘 버텨왔던 것 같습니다. 올해 칸 영화제에서 대단히 화제를 모았죠. 일본 영화인데요. 앙 단팥 인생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음식 영화의 고전이라고 할 수 있죠. 바베트의 만찬, 이렇게 최신 영화부터 고전, 그리고 단편 영화, 세계 각국의 30개국에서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선보일 영화들 함께 즐기실 수 있고요. 영화 상영뿐만이 아니라 음식에 대해서 저희가 직접 이렇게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행사도 마련돼 있고, 또 토크쇼도 또 마련돼 있고, 다양한 이벤트를 많이 준비해 놨습니다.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짧아요. 7월 9일부터 12일까지 여러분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아트나인에서 개최를 한답니다. 삶을 사랑하고 또 음식을 사랑하고 영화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. 더군다나 이제 다양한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의 음식과 영화를 함께 즐길 수 있다니 일석이조죠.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으니까요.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